나 몇 개 먹을까? 3개? F에 한 번 더 돌려가지고 치즈가 완전 잘 녹았죠?
밤새 설사하고 토하고 또 토하고.
꽝꽝 언 아이스크림 포크로 퍼먹으니까
오랜만에 먹는 분식.
튀김 먹으려고 떡볶이 먹는 거 아니에요? 부디 맛있기를. 장염이 끝났는데 제가 어제 헬스장 가서 체중을 쟀거든요?
세 개가 있네.
맛있겠다. 너무 좋겠다. 오빠 얼른 가져가.
아.
근데 막상 시키고 나서 드는 생각인데 괜찮겠지?
조금만 먹어 대신.
응.
많이 먹지 마.
응. 나 몇 개 먹을까? 3개?
그렇게 작게 먹어? 다리 2개.
다리 요걸로 할래. 맨 왼쪽.
요거?
걔가 좀 더 맛있게 생겼어. 요것도.
한 개?
응. 나 요것만 먹을 수 있는.
응.
그래? 맛있겠다.
배는 고프긴 하지만 서도.
처음 먹어보는 핫도그.
뭐 한두 시간 정도 보다가 그 땅을 그냥 슬쩍 이제 빠져나가고.
어때?
맛있어.
저는 이상한 일들을 겪기 시작합니다. 제 옆에 있던 강아지가 기분이 드는 거예요. 14년 여름 천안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소리가 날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현장을 급습하자. 층에 올라가서 항의하기로 이제 마음을 먹은.
ああ、お母さん、お話折れてっちゃった。あなたずっと握り。
아직은 기름진 걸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뿌링클을 먹고 나니까 속이 조금 니글거려요. 울렁거리지는 않는데.
나는 어제 뿌링클을 먹고 하루 종일 메스껍다가 오늘 아침에 다시 설사를 한 관계로 다시는 기름진 음식을 몸이 나을 때까지는 먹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라고 증거 영상을 남겼습니다.
2023년 9월
9월 16일 오전 8시?
16일 토요일
7시 42분입니다. 이상입니다.
의식의 흐름. 아, 돼?
저도 먹고 싶지만 장염이라서 스프를 먹어요.
스프를 먹어요.
그래서 나도 같이 양식 먹는 기분으로 잘 참아보려고요.
참아보려고요.
<laughs> 죽은 너무 질려가지고요.
질려버렸지 뭐.
너무 좋겠다. 오빠 얼른 가져가.
만두가 있네, 만두.
나도 맛있게 스프 먹어야지.
시간이 흐르고 어느 날 우연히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데요. 스즈키 가족과는 달리.
맛있겠다. 저건 진짜 맛있겠다.
뭐? 소세지?
응.
마스크를 벗긴 아유미의 모습은
냄새도 좋은데.
먹어볼래?
조금만 먹어볼까?
응.
응.
밖은 자신이 알던 네온사인.
한 개 더. 세, 셋. 갔다가 몸 안 좋으면 바로 돌아올게.
응.
돌아. 음.
오빠는 어때?
한라봉도 맛있는 것 같아.
다음엔 자주 먹어보자.
응.
죽었으면 좋겠어. 밤새 설사하고 토하고 또 토하고 그리고 응급실 가고 또 가고 아파 죽겠다 하고 그리고 또 다시 녹음하고 음식 안 먹겠다 그러고 또 먹고 그리고 또 토하고 또 설사하고 또 아프다고 하고 병원 가.
아, 눈물 나.
어떡하죠 이제, 어떡하죠 이제.
잘한다.
당신은 기억 안 나요. 어떡하죠 이제.
응?
토는 안 했고 똥도 형태 있는 똥 쌌습니다. 트림도 시원하게 했는데 배고파서 죽 조금 먹었는데 아직 배가 덜 차서 집에 있는 만두 먹으려고 하는데요. 빵 같은 만두 있잖아요. 그거 고기 만두 먹고 싶은데 먹어도 되나요? 그리고 아까 죽 먹었을 때 위에 있는 장으로 넘어가는 소화가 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댓글 뭐래?
내가 봤을 때 이 사람들 무조건 먹고 싶어서 그런데.
응.
장염 3일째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제하시는 게 좋겠어요. 만두는 소가 기름져서 피하는 게 좋습니다. 만두 안 돼요. 점점점. 밀가루, 고기, 기름 참으세요. 점점. 빵도 안 돼요. 죽 드셔야 됩니다.
근데 나 지금까지 많이 먹었는데 괜찮았잖아. 최대한 조금만 드세요. 먹어도 되는데 그런 거만 빠르게 넘기고 자꾸 안 된다는 것만 일부러 얘 보여주려고.
가자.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알아서 하겠지.
예. 오.
Make a movie.
응.
What kind of movie you gonna make?
I want to remake 만추.
Yeah, 10,000 Chu?
Yeah.
Yeah.
아, 너 요즘 자만추 하고 싶구나.
Tsingtao with us. Yes.
세 개가 있네.
너무 미끌미끌.
We Oh, it's amazing. <laughs> That's not how to drink beer.
근데 민수는
At least hello to our fans with the camera.
Oh, hello, this is Little Mars.
맛 어때?
Really good to see you. Like global international show.
맛있겠다.
응?
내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This is my first global show.
응.
So keep watching.
너 누구 편이야?
아, 임플란티드 키드 어디예요?
아, 씨발 어디에?
아, 어딘데요? 학교 같이 다녔어 with 015B.
물론 계속 이렇게 먹으면 또 언젠간 아파올 수도 있으니까 내일은 다시 미음이랑 바나나 스프 위주로 먹으려고요. 오늘 참 조금 조금씩 이것저것 다 먹은 것 같아요. 행복하다.
맛이 없다. 어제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먹었더니 죽이 맛이 없어졌어요. 이래서 어린애들한테 일찍 초콜릿 과자 이런 거 주면 안 된다니까.
짜다 못해 써요. 근데 왠지 중독성 있는 느낌?
이게 아닌데. 너무 오래 돌렸나봐요. 안 돼.
남자친구가 먹을 때 저는 못 먹으니까 보고만 있었던 그 피자인데 피자를 너무 많이 돌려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먹느라고 얘를 신경을 안 썼던 거죠. 제 소중한 피자가 이렇게 지옥으로 가버렸네요.
이게 어떤 기분이냐면요. 비가 막 오는데 마지막 라스트 오더로 피자를 받아서 집으로 가고 있었어요. 집에서 먹으려고. 근데 미끄러져가지고 피자를 바닥에 떨어뜨린 거예요. 그래서 피자에 빗물이 다 묻었어. 근데 그때 다시 시킬 수 있는 피자집이 한 군데도 없는 거예요. 약간 그런 느낌? 이게 뭐게요? 짜란! 어제 밤부터 닭볶음탕이 되게 먹고 싶었는데 좀 늦은 시간이라 참았거든요. 제가 어제 헬스장 가서 체중을 쟀거든요. 근데 저녁에 헬스장을 가서 좀 많이 음식이 들어가 있는 채로 쟀는데도 체중이 빠져있는 거예요. 일단 서비스인 게맛살 튀김?
괜찮은데? 엄청 달달한 닭볶음탕?
일단 고기는 사실 엄청 많지는 않아요. 이게 14,000원 정도 되는데, 맵네? 좀 맵네? 아, 뜨거. 오랜만에 먹는 흰밥. 너무 매워서 매실 주스 타왔어요. 매실차? 사실 매실 음료에 가까운 느낌?
진짜 꿀팁이다. 꽝꽝 언 아이스크림 포크로 퍼먹으니까 진짜 잘 퍼져요. 한 이 정도? 아프진 않아요. 근데 얘는 아파요. 유리컵이 깨져가지고 치우다가 손에 찔려가지고. 손이 너무 아파가지고 피자를 먹어야겠어요. 장염이 끝났는데 식욕이 막 도는 게 다음 주에 생리를 하더라고요. 야무지게 꾸덕한데?
아님을 알게 됩니다.
Wisdom brought you here when you were a baby. You say you're too young to be the wisdom, and I disagree. I think you're strong, even if you have
또한 모레인처럼 환생한 드래곤의 기운을 느꼈고 드래곤을 찾기 위해 마을을 습격한 것이.
지금까지 제가 먹은 피자 중에서 제일 맛이 없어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초등학생이 만든 피자 느낌? 밀가루 맛이 엄청 나는데 양념 소스가 베이스가 되게 이마트에서 산 토마토 소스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맛?
총평은 다신 시키진 않을 것 같다. 원래 시키던 곳에서 시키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 드디어 받았다. 펜앤플레이트. 사실 잊고 있었거든요. 여기다가 오늘 점심을 먹어보려고요. 약간 가방 마냥 더스트백이 있네요.
오호라. 오! 생각보다 엄청 가벼워요. 전 좀 무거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손잡이가 되게 쉽게 빠져요. 이거를 조심해야겠네. 아마 그냥 그 냄비 같은 거, 손 받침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용도인가 봐요. 이거를 이제 먹을 때는 빼고 요리하고 뜨거울 때는 이걸로 잡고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얼른 설거지하고 점심을 먹어볼게요. 배가 너무 고프다.
이번엔 결코 지옥 피자를 만들지 않으리라. 오늘은 피자 살리기 성공. 180도에 한 6분 정도 돌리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백질도 포기 못하고 탄수화물이랑 식이섬유도 챙기는데 당류랑 밀가루도 챙기고 싶은 그런 식단입니다. 소세지. 건강한 건 남겼네. 오늘 저녁은 아까 남은 사과랑 바나나에다가 냉동 블루베리 가져왔어요. 웬일로 또 입맛이 그닥 그래가지고. 지금은 밤 11시입니다. 이게 바로 저녁을 든든하게 먹어야 되는 이유예요. 배가 고프거든요.
이게 삼겹살인 거죠?
내려오라. 전부 사내자로 인터폴의 수배가 뜰 거야. 어디까지 갈까? 탁! 이렇게 할 수 있어. 그건 알지?
오늘은 정말 많이 속상한 날이니까 저한테 주는 위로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킨 종류잖아요. 너무 오랜만에 먹는 거라.
오랜만에 먹는 분식 떡튀순. 떡튀순은 진리입니다. 사실 순대를 그닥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싫어하지도 않거든요. 주문을 먼저 하진 않지만 있으면 잘 먹는 그런 느낌인데 먹어보자.
약간 왜 짜장 베이스의 느낌이 나지?
집에서 뭐 만들어 먹고 싶어서 장을 보고 싶은데
튀김 먹으려고 떡볶이 먹는 거 아니에요?
배부르다. 하겐다즈.
요거 하나 싹 때리고 그대로 보쌈.
저 이렇게 쳐다봤는데 목을 매서 자살을 했고요.
오늘 헬스하고 오는 길에 스타벅스에서 요거 포장해 왔어요. 단백질 놓칠 수 없으니까 닭가슴살 하나 넣어줬고 F에 한 번 더 돌려가지고 치즈가 완전 잘 녹았죠? 22시간 만에 먹는 식사입니다. 어쩌다 보니까 공복 시간을 많이 갖게 돼가지고. 우와, 치즈가 아주 꼬랑꼬랑해요. 이거 저번에 먹었을 때는 별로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뭔가 짭짤하고 당류도 1g인가? 엄청 적어서 단백질 함량도 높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중독성 있어. 이거 꿀 찍어 먹으면 고르곤졸라 피자랑 비슷한 느낌일 것 같은?
식인데 술 마시자 이런 거 한 번도 없고 막 가벼운 스킨십도 아예 없어요. 그래서 더 헷갈려요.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건지. 진짜 쫌쫌 하하?
야, 이거 진짜 모르겠네 이거. 아니, 보통 마음이 있으면 여기서 좀 살짝 빠른지 물어보고. 어장이라고? 친구 어장?
시나몬 향이 너무 진해서 맛이 없는 거예요. 이 닭고기는 되게 부드러워서 좋거든요. 그래서 다 발라냈어요. 알룰로스를 가져왔는데 조금만, 혹시 모르니까 조금만 먹고. 이거 무조건 꿀이랑 같이 먹어야 돼.
사실 너무 짠맛이 강해가지고 먹으면서 단맛이 좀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알룰로스, 아 진작에 알룰로스랑 같이 먹을 걸 그랬다. 아까워. 아까도 이렇게 먹을걸. 역시 사람은 생각만 하지 말고 실천으로 옮겨야 돼요.
닭가슴살을 먼저 먹고 스타벅스를 먹었어야 됐는데 못 먹겠어요.
역시 이루 다이어트 식단은 싫어.